그러니까 솔직히 무리할 필요 없어. 박지마 이 씨발년아. 내가 광명을 좋아해.
안녕하세요.
아니 방 들어 방.
야, 현빈, 누구랑 왔냐? 어디 누구랑 왔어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지금 못 가냐? 알았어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야, 현빈, 여기까지 가져와. 여기까지 가져와. 수비, 미친 새끼 봐라.
야, 김동현, 김동현.
아.
시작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야, 동현, 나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여기 있노. 동현아, 있어.
조금만.
뭐를? 아, 그거 지금 끝나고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. 이제 괜찮을 거야.
존나 잘해.
계속 치료해.
오씨.
오,
어, 뭐를. 있어, 있어. 좀 이따 하자, 좀 이따.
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.
근데 맞긴 함. 처음에 배치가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이제 상태가 나아질 거야. 이게 널 치유할 거야.
제발.
아직 안 돼.
우와, 정말.
널 회복시키고 있어.
한번 잘했다잉. 난 잘했어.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 내가 봐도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. 널 회복시키고 있어.
아나, 씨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거의 다 했어. 하긴, 30. 뭐야, 너 했냐? <laughs>
아,
진짜로? 어.
아,
미치.
야, 송태용 아니야?
4분이 남았어.
송태용 아니야? 송태용 아니야? 송태용 아니야? 나 남민수지. 6학년 1반. 아, 너랑 같은 반 했어. 어, 어, 나야. 아, 보이다. 겨울만이네. <laughs> 예, <laughs>
뭐야, 누가 나갔어?
알겠어요.
왜 나가지?
보통계 탈출 개꿀.
어, 뭐야? 아니.
어?
아, 얘는 다시 참가하고. 어? 지혜 왜 나가? 왜 나가?
신념을 위한 싸움.
이 정도면 죽여라. 여는 애 없다.
아, 튕겼나 보다.
아, 뭐야, 아, 뭐야, 나 다시 부터 인자당했대. 아, 나 쿨이 1초였어. 아, 뭐야. 아, 쿨이 대박이야.
아, 잘해야 되는데.
아, 나 아까, 나, 13년
넌 내가 지킨다.
아니, 아,
벌써?
아, 뭉쳐.
아,
아, 뭉치라고.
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.
아지.
아, 무리했다.
이제 괜찮을 거야.
82.
밤이 오지?
아, 나 자꾸 나이. 그래서
아, 진짜 존나 못해.
넌 내가 지킨다.
아, 비트 하필이면. 아,
아, 개아까워. 아니, 뭐야.
아, 진짜 없어.
아니, 빡친다, 진짜.
아직 그만둘 생각
아, 근데 이게 친구 거여가지고 내 거 하나밖에 없어.
뭐야, 우리 전서치 당했어.
어디가 아프세요?
왜? 그런 거 아니었냐?
아니, 기선이 엄마, 우리 엄마를
아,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니, 씨발, 거기 없어.
와,
거기 없어, 병신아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내가 좀 이따 꺼낼게. 나 지금 바로 못해. 뭘 팔게.
내가 넌 강해졌다.
어.
돌격해! 이제 괜찮을 거야.
아, 기다려, 지연아. 헐, 뭐야, 이거.
어, 나이스. 아, 드디어 좀 나오네.
아, 어, 1분 남았다.
내가 너 정재현한테 이러는 생각을 해봤을 거 아니야.
아,
뭐야, 내
<laughs> 어디 갔어, 진짜로?
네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아, 라인 뭐? 아.
낭비할 시간이 없다. 어서 공격해. 괜찮아. 그 정도는.
아, 아, 씨, 죽었다. 버리자, 버리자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<clears throat> 버려, 버려.
아, 갈게.
우와. 어디 뭐야? 정인이가 안 나왔지.